I believe we can change the world. I know what you've been waiting for. Miracle, miracle. 앞으로 달려가자, let me go. 오늘 하루도 웃으며 시작, 태양처럼 밝게. 밥을 먹을 땐 웃음이란 반찬과 함께.
착한 나무 고요. 저는 요즘 최근에 그 resilience라고 회복 탄력성 우리가 상담하는데 거기 좀 관심이.
저는 김일환 나무와 자전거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제 다음으로 지명되실 분은
그다음에 이면정 하면 내가
네, 저기 착한 나무 사장을 갖고 있고요.
저는 이게 2월 10일자 발령을 받아서 새로 담당자가 되었는데요. 그래서
소속은 이클이고요. 관심사항은 네이버에 오피스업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용품 전문업체고.
We need you, need us over the nation, to nation, 온 세상을 끌어안는 모두의 커뮤니케이션. 웃음이란 열쇠도 on heaven's door. 숫자가 아닌 웃음의 부자가 내 아낌없이 쏟아 부자.
아, 여기서 하는 거는 저는 이게 하나 만드는 거.
When you see it, believe it, then you can touch the magic. 일소, 일소, you know, you know, you know, you know. Make it, move it, move it. One, two step, you gotta
그림 단골이네.
어디 가려면 이렇게 물맛이 나.
웃어.
되게 궁금했는데요. 너무너무 유익한 것을 배워서 너무 행복했고요. 오늘 배운 동영상 편집, 무비 마스터 이런 거.
강사님 아주 얼굴도 잘생겼는데 <laughs> 철종 임금님이시죠.
이런 면도 좋습니다.
아주 정말
또 지금 스마트에 배웠던 게 굉장히 앞으로 많이 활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 온 게 참 잘 왔구나.
재밌고 또 나이차가 이렇게 갭이 많은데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또 이 자리에 대해서 또 강사로 수고하신 우리 선생님께 감사 박수 좀 드리고 또 저기 여기 시청
우리 한번 구호 좀 외쳐볼까요?
예.
남양주시 협동조합협의회 미쳐보자.
미쳐보자.
조합 간 우리가 지금 협약하고 있는 네트워크 형성을 통해서 서로 도와주면서 이끌고 가는 것이 이제 협동조합의 성공의 관건이라고 두 가지로 보고.
볼 때는 협동을 해서 이걸 해봐야 되는 무엇이 중요하지 않은가 하고 또 여기 협동조합 간 소통, 네트워크가 이루어지는 것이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이거 육즙이 살아있어요.
오, 육즙이 가득해요?
네, 간이 끝내주는 거야.